꿈에 대해서 여쭤볼 건데 꿈에 거울이 나왔어요.
네. 음, 그쵸.
우리가 보는 거울 있잖아요. 손거울이라든지 이런 거울이 나왔을 때 이런 꿈들이 좋은 꿈인지.
음, 음. 음, 그게 거울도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다르거든요. 근데 거울을 만약에 내가 줍는 꿈을 꿨어요. 그러면 굉장히 좋은 소식이 올 수 있는 꿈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배우자가 될 수 있는 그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꿈이라든가 이런 형태로 보여지고, 만약에 거울이 이제 깨졌어, 꿈에서. 그러면 그거는 정말 최악의 꿈이에요. 나한테 진짜 흉몽으로 뭐 구설이라든가 시비라든가 혹은 내 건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좋지 않게끔 보여질 수 있는 꿈이라고 또 보여지고, 거울도 내 자신을 좀 이렇게 보는 꿈 있잖아요. 내 자신 자체를. 근데 보는데 내가 그 기분이 내가 예쁘고 행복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셨다라고 하면 내 주변에 나의 명예라든가 내 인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상승이 되면서 인정받는 꿈인데, 내가 만약에 내 거울을 봤는데 내 모습이 초라하고 별로 좋지 않는 기억으로 이제 깼어. 그러면 그건 또 내 건강이 아프거나 아니면 누가 나한테 질타를 좀 날리거나 시비수가 있거나 구설이 끼거나 망신수가 있는 꿈이라고 보여지면 돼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그러면 썩 좋은 꿈은 아니다.
그러니까 거울을 줍거나 뭐 내가 좋은 모습으로 나를 봤거나 이런 거는 좋고요. 깨졌거나 아니면 내가 봤는데 내 모습이 별로 좋지 않게 보이거나 혹은 알몸이었거나 이러면 안 좋은 꿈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. 음.
일단 꿈은 별로 안 꾸는 게 좋은 걸로.
그죠? <laughs>